안녕하세요. 온몸으로 느낀 바다의 감각을 그리는 작가 송연주입니다. 또한 은박이란 소재를 통해 다채롭고 생명감이 충만한 바닷속 풍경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바닷속 세계를 동경해왔습니다. 성인이 되어 미술학도가 되었고 스쿠버다이빙 자격증을 얻었습니다. 스쿠버다이빙은 지난 10년 동안 제가 가장 좋아하는 취미가 되었습니다. 바다는 한 번도 같은 장면을 반복해 연출하지 않았으며 늘 새로움과 경이로움을 주는 장소였습니다. 들어갈 때마다 힐링을 받았습니다. 머릿속에서 나온 관념이나 아이디어가 아닌 컬러풀한 물고기와 산호초, 바닷속 수많은 생명체에서 오감을 느꼈습니다. 저는 깊은 물속에서 온몸으로 느낀 자극과 감각을 화폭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스쿠버 다이빙을 하면서 느꼈던 감동이나 체험은 한마디로 표현하기는 어렵습니다. 굳이 표현하자면 마치 어머니의 자궁에 둘러싸여 있는 감각의 기억을 되살려준다고 할까요? 그 감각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자체가 저에게는 창조의 행위이며 예술입니다. 대학 시절 시작한 스쿠버를 지속하면서 바다는 제 일상과 작품, 생활, 그 모두를 하나로 연결해주는 고리였습니다. 바다는 제 삶의 일부분이자 작품과도 따로 떼어놓을 수 없는 대상입니다. 저는 주로 대작으로 바다를 표현합니다. 이번 전시 작품은 작년에 제작한 100호 10장을 연작으로 한 1000호 작품입니다. 이번 Zoom In and Out 전시를 통해서 제가 체험한 바다의 느낌을 관람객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주고 싶습니다. 이번 전시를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